볼펜식으로 그걸 쪽 따고 그렇잖아요. 거기서 걸어나오면 우와. 오늘은 여러 종류의 흉터 치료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잠실 비엘에스클리닉 강한별 대표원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반적으로 가장 많이 들 수 있는 거는 여드름 흉터입니다. 제일 관심이 가는 분야인데요. 조직세포가 손상이 되면서 움푹 파이거나 패인 증상을 말하면서 대체적으로는 화농성 여드름을 제대로 치료하지 못했을 때 발생하며 농포나 결절 이런 것들이 피부 속으로 터지면서 진피층까지 손상되어서 생기게 되는 걸 말합니다. 종류로는 송곳형, 박스형, 롤링형, 복합형으로 나뉘게 되며 조직세포 손상도에 따라서 나뉘게 됩니다. 그 다음에는 다친 후 형성된 흉터를 말하는데요. 다치고 나서 봉합을 하든지 아니면 안 하든지 간에 상처 부위가 밀착이 잘 되어야 하는데 결손이 되어 떨어지는 경우 육아조직이 자라나와야 하고 주변에서 새 피부가 형성되어야 잘 아무는데 재생 능력이나 여러 가지 그런 환경에 따라서 흉터가 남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손톱 자국이라든지 켈로이드, 물주사 이런 같은 자국들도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병으로 생긴 흉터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많이 생기는 건데 수두라든지 마마 흉터로 물방울 모양이라든지 그런 식으로 둥글게 아니면 또 까맣게 색소 침착이 되면서 생긴 것을 말하면서 얼굴뿐만 아니라 몸 전체에도 생긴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흉터 치료란 것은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상처 부위에 또 다른 상처를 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멈춰버린 재생 사이클을 다시 돌려서 일으켜 세운 다음에 손상 부위가 정상 부위와 비슷하게 만들어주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레이저, 일반적으로 fractional 레이저라든지 아니면은 pico 레이저, 그 다음에 색소 침착에 대해서는 색소 레이저 같은 여러 가지 방법과 그 다음에 요즘에 많이 쓰는 부스터, 식물로 말하자면은 그 비료를 주는 그런 식으로 하는 병합요법 같은 거를 사용하게 되는데요. 이런 걸 하게 되는 경우는 대략 3주에서 4주에 한 번 정도는 마취도 하는 강력한 치료와 그 뒤에 일주일에 한 번씩 정도 헬륨네온 레이저라든지 아니면은 가볍게 재생연고 같은 걸 발라주면서 빛을 쐬주는 재생요법 등을 병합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는 3사이클 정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심한 경우는 5사이클에서 10회 이렇게까지 이르기도 합니다. 치료가 쉬운 경우는 발생한 지 얼마 되지 않았다든지 아니면 주변 조직 간격이 멀지 않아서 그 육아 조직이 잘 차오르기 쉬운 그런 경우를 말할 수 있겠고요. 어려운 흉터 같은 경우는 오래되었다든지 주변 조직 간격이 넓어서 육아 조직이 채워지기에는 어렵고 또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성이라고 말하지만 재생 능력이 조금씩 약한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 같은 경우는 이에 해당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상처 치료의 핵심은 색소 침착을 차단하고 보습을 해가지고 상처가 잘 치료되게 돕는 것입니다.
과거에는 건조시키는 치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딱지가 앉아야 좋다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방식으로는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요즘 상처 개념에서는 습윤 소독, 그러니까 촉촉하게 해가지고 조직이 잘 자라게 만들어주고, 상처가 햇볕에 노출하게 되면은 검붉게 착색이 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선크림과 재생크림을 병행해서 발라주면은 선크림은 색소 침착을 막아주고 재생크림은 촉촉한 환경과 안에서 그 성장인자 같은 경우를 나오게 해가지고 피부가 잘 차오르게 하는 탁월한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염증 주사의 가장 큰 문제는 꺼지는 현상. 근데 그런 경우도 사실은 대체적으로 한 몇 달 정도 지나면 원상태로 회복이 되기 때문에 힘들더라도 조금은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중 연고에도 좋은 제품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많이 있지만 상처가 튀어 올라와 있는지 가라앉는지 이런 여러 가지 모양이나 형태에 따라서 다른 타입이 많이 있기 때문에 흉터 전문 선생님과 자세한 상담을 해보는 것이 좋고, 특히 요즘 같은 경우는 이런 흉터 연고 같은 것이 실비 처리되는 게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일단 성능 면에서 상당히 괜찮고 소비자 입장에서는 가격 부담이 좀 적기 때문에 하나하나씩 그렇게 알아보시는 게 좋지 않나 생각됩니다. 참 어렵습니다. 일단 100% 기대하시는 자체부터는 좀 무리입니다. 어느 의료진이나 환자분들 누구나 다 100% 기대를 하면서 치료를 하는 거는 맞지만, 처음부터 내가 그걸 하겠다라는 걸 보시는 것보다는 3달에서 5달 정도, 그 정도에 걸쳐 한 주에 한 번 정도 내원하게 되시면 일반적으로는 70% 이상 호전을 보지 않을까, 그렇게 제가 여태까지 몇 년간 해봤던 임상적 경험에 의하면 그 정도 이상은 대부분은 호전이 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보습과 색소 침착에 유의해 주시고, 관절 부위는 최대한 가동 범위를 작게 해야 상처 형성을 최소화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흉터 치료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재밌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